메인의 메뉴 설정에서 단말기 프린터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메뉴에 단말기 탭을 눌러줍니다. 단말기 설정 페이지의 하단으로 내려갑니다. 프린터 목록에서 설정할 프린터를 활성화해줍니다. 오른쪽 설정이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린터의 용도를 선택합니다. 포스 프린터. 포스 프린터는 결제 시 영수증이 나오는 메인 프린터로 포스 계정 하나당 하나의 프린터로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홀 프린터. 홀 프린터는 홀 주문서 출력을 하고 영수증을 출력하지 않습니다. 메뉴 설정의 조리 여부에 상관없이 모든 내역을 표기합니다. 주방 프린터. 주방 프린터는 주방 주문서를 출력하며 메뉴 설정의 조리 여부 ON으로 설정된 메뉴만 출력합니다. 홀 주문서 출력 여부를 활성화하면 영수증 외에 홀 주문서도 출력합니다. 동일한 홀 주문서를 최대 몇 개까지 출력할지 선택합니다. 스몰비 로그인 시 동일한 직원 아이디가 요청한 주문만 출력합니다. Off로 설정 시 동일하지 않은 직원 아이디로 요청한 주문도 출력합니다. 모바일을 통한 주문건의 빌지 출력 여부를 선택합니다. 외부 배달 주문에 대한 주문건 출력 여부를 선택합니다. 고객에게 제공되는 주문서 출력 여부를 선택합니다. 고객 주문번호의 최대 자릿수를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네 자리로 설정 시 구구구구에서 일로 초기화됩니다. 주방 프린터를 설정할 경우 출력 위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한 주방 섹션이 보이며 해당 프린터가 어떤 주방으로 출력될지 선택합니다. 모든 설정 완료 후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